정말 나라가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요? 민주당이 국회에서 열리는 윤석열의 시정연설을 거부하겠다고 나섰는데요. 그도 그럴 것이 윤석열은 지난 비속어 발언 당시 국회에서 EXX들이 승인 안 해주면 이라는 발언에서 EXX들이는 우리나라 야당을 지칭하는 것이다라고 해명을 했었습니다. 그 후 바이든도 날리면이라 말도 안 되는 해명을 내놓고 한 나라의 대통령이 야당을 향해 한 욕설에 대해서도 사과 한마디 하지 않은 상태였었습니다. 게다가 민주당 당사로 검찰이 압수수색을 제시도 하면서 이를 민주당은 야당 탄압으로 받아들이며 시정연설 거부까지 온 것인데요. 현재 윤석열의 국정수행평가 지지율의 부정평가가 64.4%라고 합니다. 야당이 내는 목소리가 약 65%의 국민의 목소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런 상황에 야당과 협치할 의지는 단 1%도 없어 보입니다. 취임 약 5개월 동안 본인과 김건희 그리고 본인의 장모 등 여러 가지 의혹들로 나라가 시끄러운데 해명이나 사과 한 번 하지 않은 불통의 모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. 취임 5개월 만에 어떻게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까요? 어려운 경제 상황으로 민생을 챙겨도 모자랄 판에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